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마로면 약 30여 호 되는 마을 한켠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2차선에서 그러니까 마을버스 정류장입니다. 거기서 약 100m 정도 들어왔고요. 지목은 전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으로 2346제곱미터 710평입니다. 지금 들어가는 진입로고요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마을 오른쪽으로 동쪽으로는 끝입니다. 마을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예. 2346제곱미터 710평이라 좀 크다고 생각하시면 아마 반 정도는 주인분께서 분할해서 파실 의향도 있다고 하십니다. 이런 곳에는 뭐 주택지로서 아주 적합하고요. 또 동향, 남향 다 가능합니다. 저희가 지금 토지 입구에 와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저쪽을 바라보면 이 남향입니다. 예, 남향으로 좀 긴 토지가 되겠죠. 예.
직사각형
직사각형 모양입니다. 그리고 저쪽으로는 저기 그 컨테이너 같은 거 있는 거는 다른 사람 토지고요. 그 앞쪽이 되겠습니다.
토지 도로를 따라서
도로를 따라서 예, 경계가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콩이 <laughs> 예, 심겨져 있습니다.
콩농사를
이제 도로가 쭉 되어 있고요.
지금
여기 끝까지가 이제 경계인데요. 지금 현재는 예전에 이렇게 뭐 축사를 했거나 그런 거 했던 창고 같은 건물이 하나 있는데요.
했던
이거는 아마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해야 될 것.
그래야 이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거 참고하시고요. 예. 여기서부터 저 아래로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입니다. 이곳은 속리산 IC에서 약 10분, 보은 시내에서 약 20분 거리에 있습니다.
여기가 이제 토지 한 중간 정도 되죠. 예.
네, 중간 정도 되죠.
네. 마로면의 주택지로 적합한 계획관리지역 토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